안녕하세요. 백석대 학생홍보기자단 김태희입니다. 저는 오늘 혼자 강릉 여행을 떠나보려고 해요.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강릉으로 가는 버스를 타줄 거예요. 창밖을 봤는데 풍경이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봤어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경포해변으로 왔어요. 우와, 바다 풍경 보이시나요? 미쳤습니다. 가려고 했던 식당 브레이크 타임이 걸려서 한 2시간 정도 혼자 걸어다녔던 것 같아요. 아, 벌써 지친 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혼자서 야무지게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갑니다. 두둔. 진짜 이날 너무 더워가지고 온몸이 다 땀이었어요. <laughs> 너무 더웠습니다. 사근진 해변에서 한 30분 정도 걸어가지고 최일순 짬뽕 순두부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치즈 쫄면 순두부를 먹어줬고요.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음식 나오고 정신이 없어서 제가 슬로우 모드로 찍어버렸어요. 하지만 이거는 잘 찍었답니다. 얼큰한 짬뽕 국물에 치즈와 순두부 그리고 쫄면이 들어있었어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한 입 먹었는데 아, 입 천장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밥을 다 먹어서 소화시킬 겸 1시간 반 걸리는 숙소를 한번 걸어가 볼게요. 이렇게 경포 호수도 한번 싹 봐주고, 아, 저 너무 예뻤어요. 근데 바람이 <laughs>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진짜 걷는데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 걸어다니는 사람이 저 한 명밖에 없었어요. 하하하. 진짜 휑하죠? 아, 솔직히 그냥 다 걸으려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택시 탔습니다. 택시 타서 중앙시장으로 왔고 여기 베니닭강정에서 줄을 서시길래 저도 한번 따라서 줄 서서 구매해봤습니다. 야미! 뭐 한 게 없는데 진짜 하루 종일 걸어다녀가지고 이미 많이 지쳐버렸습니다. 그래도 닭강정 너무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편의점에서 맥주도 하나 사가지고 제가 예약해둔 숙소로 도착했습니다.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진짜 너무 깔끔하고 좋은 향기도 나고 제가 딱 좋아하는 분위기여서 너무너무너무 만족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제 방인데 딱 한 사람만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방입니다. 너무 더웠는데 에어컨도 빵빵하고 무엇보다 아늑해서 제일 좋았습니다. 아까 시장에서 사온 닭강정이랑 맥주도 같이 먹어줬고 요만큼 남겼어요. 너무 배불렀습니다. 후식으로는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하나 시켰는데요. 아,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최고의 후식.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밥 다 먹고 나서는 화장도 야무지게 해줬고요. 왜냐면 이제 또 힘든 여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화장을 해줬습니다. 저는 지금 장칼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고요. 역시나 뚜벅이인 저는 걸어서 식당에 갑니다. 도착해서 웨이팅을 해주었고요. 배고파서 그런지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그리고 실제로 맛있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안목해변으로 걸어가는 저의 모습입니다. 저는 오늘도 몇 시간을 땡볕 아래에서 걸어다닐 예정입니다.
안목해변으로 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봤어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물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물고기들이 헤엄치는 것도 다 보였거든요. 아, 이게 또 굉장히 힐링이 되더라고요. 바다에서 사진을 찍고 싶은데 혼자 가서 저를 찍어줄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셀카도 야무지게 남기고 순두부 젤라또 시켜서 이제 먹고 있는 도중에 아 맞다 영상 하면서 생각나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버스를 타고 월화거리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이렇게 책도 깔짝깔짝 한번 읽어주고 <laughs> 강릉 샌드, 강릉에 왔으니까 뭔가 기념품 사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강릉 샌드 야무지게 두 박스 샀습니다. 근데 강릉은 진짜 신기한 게 버스 정류장에서 이렇게 물을 뿌려주더라고요. 단편 영화를 보러 왔는데 여기에 강아지가 있었어요. 와플이라는 친구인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여기는 강릉에 있는 무명이라는 이름의 카페인데요. 여기서 차나 막 커피를 마실 수도 있고 영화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날 홍사빈 배우님도 여기 오셔가지고 저랑 같은 시간대에 영화를 보고 가셨습니다. 진짜 너무 만나뵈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차마 사진 찍어달라는 말을 못하겠어가지고 사진은 못 찍었어요. 시외버스로 가서 이제 다시 저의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야무지게 기념품도 샀고요. 시외버스에서 진짜 몇 시간을 잔지 모르겠어요. 차가 막혀가지고 너무너무 피곤했지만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혼자서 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떤가요? 다들 방학 어떻게 보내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